자, 그러면은 자, 오늘 두 번째 카테고리 바로 볶음라면, 볶는 계열의 라면 중에 짜장라면 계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짜장라면의 시장에서 짜파게티가 40%가 넘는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짜장라면이 팔려나가는 순간 뭐가 제일 많이 나간다? 짜파게티가 제일 많이 나간다. 짜장라면계의 원탑은 짜파게티니까 밑에다가 베이스로 당연히 깔아놓고 사천 짜파게티가 있고 오뚜기에서 나온 짜슐랭이 있을 거고 공화춘 짜장도 있을 거고 삼양라면의 짜짜로니. 자, 우선은 짜파게티 나왔고 그 다음에 짜파게티의 뒤를 잇는 짜짜로니. 자, 그리고 요즘 나온 것들 중에 짜파게티와 짜짜로니가 나눠 먹던 시장을 툭 하고 건드렸었던 게 저는 짜왕이 나왔었다고 봐요. 짜왕이 나오고 나서 저는 그 다음이 공화춘. 자, 그리고 여기에 나온 게 오뚜기가 이 시장을 지나칠 수 없어서 짜슐랭. 짜장라면 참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큰 히트를 쳤고 지금까지도 정말 무너지지 않는 아성, 통계를 찾아봐도 거의 50%에 육박하는 게 바로 짜파게티입니다. 라면이라면 꼭 지켜야 될 유탕면을 아직까지 유지를 당연히 하고 있고요. 거기에 먹기 편하게 분말로 되어 있는 수프가 들어가 있고 고기인 듯 보이지만 콩고기 같은, 그리고 양배추를 슬쩍 껴놓은 후레이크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짜파게티가 이 시장을 열었다고 봐도 되죠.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옛날 이 짜파게티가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후첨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었어. 근데 이제 유성수프를 주기 시작했죠. 유성수프. 한동안 얘가 제가 알기로는 팜유 성분으로 되어 있다가 유성수프가 요즘은 뭘로 넘어왔다? 올리브유로 넘어왔다. 그래서 요즘은 짜파게티에 꼭 이렇게 올리브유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죠. 저는 짜장라면 계열에서 어떤 라면 제일 좋아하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짜짜로니다. 네. 실은 오늘 이 라면학개론의 해물맛 이외에 볶음 짜장을 얘기했었을 때 가장 크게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도 실은 이거예요. 짜파게티가 가지고 있는 제일 큰 한계점이 하나 있어. 모든 이에게 맛있는 맛을 맞추고 단짠을 잘 맞추고 끓였을 때 실패가 없게 하기 위해서 짜장라면의 맛을 분말 수프로 대체를 했지만 이게 춘장을 넣지 않고 춘장을 분말화해서 넣었을 때 절대로 넣지 못하는 발효된 장의 콤콤함이 있어. 말리면은 날아가는 그 장의 깊은 맛이 있거든요. 그 깊은 맛을 분말 수프로 대체를 해서 짜파게티가 1등은 먹기는 했지만 우리처럼 10%가 안 되는 인구가 열광하고 있는 짜짜로니, 바로 얘는 수프가 무슨 수프니까? 춘장을 넣은 수프니까. 짜짜로니의 가장 큰 핵심은 액상 수프라는 데 있어요. 액상 춘장 수프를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는 정말 몇 안 되는 굉장히 고마운 짜장라면이 바로 짜짜로니다. 근데 이 짜짜로니가 그래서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한계가 있어요. 짜짜로니는 절대로 뭘 하면 안 돼? 크로스오버를 못해. 짜짜로니에다가 다른 라면이 들어가는 순간 짜짜로니가 맛을 지배해버려요. 왜냐면은 얘가 가지고 있는 그 춘장의 콤콤한 발효되어 있는 감칠맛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크로스오버를 했었을 때 가장 또 많이 쓰이는 게 뭐다? 짜파게티다. 그래서 나온 짜파게티의 역작 바로 짜파구리. 근데 오늘 짜파구리를 못 끓여 먹는 이유가 있어요. 짜파구리의 황금 비율에서 벗어났기 때문이에요. 봉수가 달라. 이러면 짜파구리는 안 해먹는 이만 못해. 1대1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큰 논란입니다. 왜냐면은 내가 그거를 논리적으로 설명을 잘 해드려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너구리 국물 라면을 끓여서 먹어요. 그러면은 물이 약 500ml 정도 되는데 너구리 수프가 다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짜파게티는 뭐예요? 얘를 끓이고 난 다음에 물이 거의 없단 말이야. 여기에다가 이 500에 들어가는 이 너구리 하나를 전부를 다 넣고 짜파구리를 끓여 먹는다 그러면은 짜서 맛을 못 느껴요. 짜파구리는 못해도 2대1은 들어가야 된다. 짜파구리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메뉴지만 오늘은 비율이 안 맞아서 그래서 뭘 끓여 먹겠다? 짜짜로니. 우선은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짜장라면의 투탑은 단연 뭐였다? 짜파게티랑 짜짜로니였었다. 아마 짜짜로니가 아무리 난리를 쳤었어도 제가 알기로는 한동안 짜파게티가 짜장라면 시장에 50%를 넘긴 기간이 굉장히 오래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여러 가지 돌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돌팔매질을 당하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서 희대의 역작이 하나 나왔죠. 바로 짜왕이었습니다. 짜왕. 실은 이 시장에 큰 돌들을 던진 것들이 또 한두 건이 더 나왔었어요. 그게 나왔던 게 바로 팔도가 생산하는 공화춘. 실은 공화춘이 나왔을 때 저는 굉장히 큰 기대를 했어요. 왜냐면 이 공화춘도 내가 알기로는 액상이야. 수프가 액상이야. 이 액상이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춘장의 볶은 맛을 좋아하는 짜장라면의 추억이 있는 짜짜로니의 왕팬들로서는 공화춘에 한번 큰 기대를 걸었었어요. 물론 공화춘 짜장 진짜 맛있어요. 공화춘 이거 짜장 맛있기는 한데 이 공화춘은 저한테는 라면스럽지는 않아요. 공화춘은 너무 고급져. <laughs> 나는 라면은 라면의 톤이 있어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얘는 나한테는 너무 고급스러워서 조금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그게 있어. 자, 그 다음에 짜슐랭. 짜슐랭은 무슨 얘기를 해줘야 될까? 예를 들어 짜왕 같은 경우는 둘의 단점을 보완한 게 있었잖아요. 근데 짜슐랭은 너무 짜파게티랑 싸웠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분말 수프가 가지고 있는 최악의 단점이 있어요. 바로 이 국물을 졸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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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게 되면은 약간 그 밍밍해지는 맛이 있어.
왜냐면은 분말 수프가 이렇게 졸여가면서 끓이면은 태생적으로 날아가는 이 간의 세기도 약해지면서 약간 그 민민해지는, 짜장이 약간 짜장면으로 읽힐 것 같은 약간 그런 약간 약해지는 민민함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 짜슐랭 같은 경우는 조금 아프지만 짜파게티랑 같이 극복하지 못한 그 약간의 한계점이 있는데 짜파게티의 아성을 넘어서지는 못했다. 그래서 오늘은 짜장라면은 뭘 끓여 먹는다? 짜짜로니 끓여 먹는다. 네, 물 500ml를 넣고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것도 좀 논란의 거리가 있을 수 있겠는데, 짜장라면 후레이크는 언제 넣어야 돼요? 라고 하는데, 저는 원래 굉장히 꼬들꼬들한 라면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원래는 거의 맨 마지막에 넣습니다. 바삭바삭 씹힐 정도가 돼도 나는 괜찮으니까. 그런데 오늘은 그냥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끓이는 방법을 보여드려야 되니까, 레시피에 따르면 짜짜로니 같은 경우는 5분 30초를 끓여줘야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로 라면을 타이머로 놓고 끓이지 않아요. 라면은 면에 탱글탱글한 꾸불꾸불함이 사라지면 끝난 거다. 그 다음에 나는 그래서 이 짜짜로니 수프를 딸 때 여러분들 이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짜짜로니 수프를 딸 때는 봉합선 있는 쪽을 따면 안 돼. 왜냐면은 봉합선 쪽을 따라가지고 굉장히 깊게 긁어내야 되거든. 짜짜로니처럼 이렇게 액상을 딸 때는 가급적이면 이 뒷구녕을 따야 돼. 아셨죠? <laughs> 이 뒷구녕을 이렇게 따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진짜로 쉽게 끝까지 똑 하고 한 다음에 여기 조금만 묻거든요. 그럼 그 조금 묻은 걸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먹어야 돼. <laughs> 자, 물을 살짝 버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뒷구녕을 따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쓸어내리기가 이렇게 진짜 좋아요. 쓸어내리면은 다른 데 잡스럽게 묻지 않고 싹 이렇게 다 할 수 있어. 와, 짜짜로니는 이렇게 딱 하고 비볐을 때 바닥이 보이면서 바닥에서 이렇게 양념이 자글자글자글자글자글 끓을 때까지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짜짜로니 진짜 키포인트야. 진짜 맛있게 잘 끓였다. 그래서 여러분들 짜짜로니 이렇게 끓여야 돼요. 와, 죽지 않았구나 짜짜로니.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짜파게티가 내주지 못하는 그 양파 볶은 향이 들어간 게 있어. 야, 그리고 이 짜파게티가 낼 수 없는 이 짜짜로니만의 진짜 짜장스러움이 딱 요 순간이지. 그렇다고 여러분들 제가 짜파게티 싫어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 짜파게티 진짜 좋아해요. 하지만 와, 내 짜장라면의 순정은 짜짜로니에 좀 더 있다. 자, 요번에는 볶은 매운맛 라면 시리즈들 중에서 과연 어떤 것들이 우리가 짚어봐야 될 의미 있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불닭볶음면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 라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가장 큰 축 가운데 하나가 바로 불닭볶음면이다. 불닭볶음면 때문에 삼양의 주식 지가가 달라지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불닭은 전 세계인들이 사랑하고 그만큼 챌린지도 즐겨하는 거니까 저는 불닭볶음면이 매운맛 볶음면 시장에서 가장 큰 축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보는데, 저는 그 와중에 매운 이 볶음면 중에 가장 좋아하는 걸 꼽으라고 하면은 간짬뽕이다. 실은 이 매운 볶음맛 중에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불닭이랑 간짬뽕 말고 또 뭐가 있죠?
저는 너구리를 볶아 먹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짜파구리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나 인정해. 왜냐면은 너구리만 볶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그래서 나온 게 앵그리 너구리잖아요. 또 달라. 이 너구리를 볶아 먹는 거랑은 또 다르지. 너구리를 볶아 먹는다라고 했었을 때 제가 넣는 너구리 분말 수프의 가장 아름다운 양은 3분의 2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너구리를 볶아서 먹으면 맛있다. 그래서 너구리 볶음면이 따로 나왔을 정도니까 너구리 볶음면 얘기할 수 있고요. 저는 여기에 요즘 또 신기하게 이런 게 나와가지고 불오징어 볶음면이 나왔더라고. 이거 드셔보신 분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 이거 많이 배울라나? 아, 얘도 물을 버리지 않고 복작복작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짜슐랭이랑 자매품이구나. 여기 똑같네, 모양도. 물을 버리지 않고 복작복작, 물을 버리지 않고 복작복작. 혹시 이렇게 끓였을 때 짜파구리를 대적할 수 있을 만한 맛이 또 나오지 않을까? 아, 근데 우선은 얘기는 조금 더, 야, 잠깐만. 대기, 대기. 기다려. 한번 먹어줄게. 자, 우선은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은 실질적으로는 저는 맛의 단계로 봤었을 때 우리나라 닭고기 맛 라면 시대를 본격적으로 참 잘 열어준 게 불닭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매운맛에 너무 지배당하셔가지고 이 불닭볶음면의 닭 감칠맛에 대해서 잘 못 느끼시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불닭볶음면을 왜 이렇게 먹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정말 쨍한 닭의 감칠맛 때문에 그래요. 얘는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치킨 스톡의 결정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치킨 스톡을 매콤하게 잘 만든 게 바로 불닭 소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전 세계인이 사랑할 수 있을 법한 매력적인 포인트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소고기 피해갔죠, 돼지고기 피해갔죠, 종교적 이슈를 다 피해가면서 닭맛이 들어가 있는데 사람들한테 매콤한 맛에 도전할 수 있는 챌린지의 요소까지 더한 정말 모든 것들이 전 세계인들이 사랑할 수 있을 법한 굉장히 많은 요소들을 타고 있다. 단짠도 무지하게 잘 맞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매워서 으아 으아 아 매워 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끝날지 모르겠지만 불닭은 단, 짠, 매운맛, 감칠맛이 정말 레벨이 잘 맞아 있다. 물론 그거를 매운맛을 강조는 좀 해놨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은 전 세계 1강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얘기를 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간짬뽕 같은 경우는 얘는 닭고기 맛이잖아요. 얘는 해산물 맛의 볶음면으로 치면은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의 원탑이지 않나 싶습니다. 간짬뽕은 정말로 정직하게 오징어를 비롯한 맛있는 해산물의 맛을 깊게 내준 게 간짬뽕이기는 해요. 이게 너구리 볶음파랑 간짬뽕이랑 먹는 이 두 가지를 즐기는 사람들이 늘 항상 싸우는 어느 게 더 맛있네 어느 게 더 맛있네 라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키포인트는 얘는 미역국의 옆구리 맛이다, 얘는 오징어국의 환상적인 볶음면의 맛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너구리 볶음면 굉장히 중요하고 하지만 뭐 너구리는 어쨌든 뭐 국물계에서는 탑이지 볶음면에서는 아직은 힘을 못 쓰고 있으니까 오늘은 한번 매콤한 라면 맛에 새로 나온 제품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는데 불 오징어 볶음면을 짜슐랭과 함께 끓여서 얘를 딱 끓여가지고 먹었는데 맛있으면은 제가 짜파구리에 대한 순정을 잠시 오뚜기에도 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머, 어머, 없어. 어머, 액체수프 하나 끝이야. 어머머. 아, 짜슐랭에 몰빵해줬구나. <laughs> 어떻게가 여기에 이게 세 개를 넣어줬네. 이게 두 개가 잘 어울리면 그 성공이네. 건더기 수프. 건더기 수프. 면 투하하겠습니다. 자, 면 넣고 둘 다 원래 짜슐랭은 5분간 끓이래요. 그리고 불 오징어 볶음면 같은 경우에는 3분 30초를 끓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제 생각에는 두 개가 약간 시간차를 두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1분 정도 끓이고, 저는 살짝 꼬들꼬들하게 먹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얘가 면이 들어가서 이렇게 한번 풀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이미 어느 정도 익기 시작했다라고 보거든요. 요때 불 오징어 볶음면의 면과 부스러기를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얘를 뜯어가지고, 잠깐만, 아, 하나는 분말이고 하나는 액체네. 우선은 먼저 불을 살짝 줄이고요. 불을 살짝 줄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분말 수프를 넣을 때 불을 살짝 줄여주지 않으면은 여기에 순식간에 수분이 와라락 하고 붙으면서 수프 봉다리에 가루가 많이 남아있어. 그래서 얘를 딱 잘 열어준 다음에 한 방에 폭 하고 털어 넣어야지 여기에 묻는 게 거의 없어. 하지만 그래도 묻어있으면 뭐 한다?
자, 우선은 짜슐랭에 짜장 베이스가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불 오징어 볶음면 액체 수프를 같이 넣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유성스프. 유성스프는 꼭 조리 후에 넣어주세요. 하지만 말 안 듣고 저처럼 아무 때나 넣는 사람들이 있죠. 와, 야, 냄새 나쁘지 않은데? 야, 이거 냄새가 심상치 않은데요? 제가 그랬잖아요. 짜파구리는 그 짜장면이 두 개는 들어가야지 너구리를 받쳐준다 했는데 얘는 볶음면이니까 염도가 맞잖아. 그러니까 1대1로 넣었는데 향이 딱 맞아. 자, 여러분들 다 쫄았어요? 다 쫄았어? 여기 보면은 다 쫄았어, 다 쫄았어. 아니 근데 약간 향은 진짜로 짜파구리 향이 나요. 와, 둘 중에 한 명만 단맛을 조금만 양보해주고 완벽한 조합인데, 아, 조금 달다. 불짜가 들어간 이 볶음면들이 생각보다 되게 달아요, 맛들이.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단맛을 조금 받쳐놔야지 얘가 감칠맛도 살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짜파게티랑 너구리 같은 경우는 짜파게티는 달지만 너구리는 단맛이 조금 덜하잖아요. 근데 얘는 둘 다 볶음면 볶음면 베이스니까 둘 다 약간 단단히 있어서 단맛이 조금 올라오네. 갑자기 옷잡은 왜요? 지금 여러분들 저희 카페 사장님께서 세 가지의 콜라보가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오뚜기의 짜슐랭, 오뚜기의 불오징어 볶음면에다가 오징어 짬뽕에 분말 수프를 살짝 섞어가지고 도저히 나 이 단맛보다는 매콤하고 조금 더 간이 센 계열로 가야 된다라는 강력한 의지를 <laughs> 표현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방금 전에 끓였었던 짜슐랭과 불오징어 볶음면 콜라보에 오징어 짬뽕 수프가 살짝 더 들어갔습니다. 우와! 여러분, 오징어 짬뽕의 분말 수프를요 넣고 조리하지 말고 다 끝난 다음에 후첨처럼 넣어야 되네. 후첨을 하면은 얘가 순간 불어나면서 상큼한 향이 팡 하고 터질 때 이 상큼한 향이 날아가지 않고 상큼한 향을 서럭하고 즐길 수 있는 맛이 있거든요. 근데 오징어 짬뽕에 분말 수프가 지금 들어가서 상큼한 고춧가루의 향이 탁 하고 터지니까 야, 시치미 같은 역할을 하네. 와, 요거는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갑시다. 여러분들 55슐랭, 저는 별명을 25슐랭이라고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5, 25, 죄송합니다. 네, 자 여러분들, 네, 오늘 새로 나온 25슐랭, 네, 25슐랭은 세 개를 넣고 다 끓이는데 오징어 짬뽕에 분말 수프는 마지막에 일식에 들어가는 시치미처럼 후첨으로 들어가면 맛있다라는 정도로 가름을 하면서 오늘 라면학개론 시간은 <laughs> 제가 배부른 관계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 개론 시리즈는 뭐가 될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면서 안녕! 오늘은 집에 뭐 가지고 가지?
그럼 가져가 뭐 먹어?
<laughs>